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상담자 아니에요. 이제 상담자는 다른 게 아니라 늘 인간관계의 갈등 문제를 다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조하게 되는 게 사회성이에요. 이제 사회성이 발달되면은 이 부부 사이에도 이렇게 쓱쓱 포용하고 넘기고, 이제 비록 자기와 취향 또 특성이 다를지라도 사회성이 발달된 사람은 상대와 이렇게 충돌을 좀 덜해요. 이 부부 사이가 좋은 사람들은 자녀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게 막 욕심을 부리거나 몰팡스럽게 지적하거나 자존심을 구기게 하지는 않는데, 이 사회성이 떨어지면 이 가족관계는 물론이고 이제 바깥에서 이웃관계, 직장에서의 관계도 이게 자꾸 어그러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고민하게 되고 고립되게 되고, 그래서 도움을 청하라 오는 게 상담소나 정신과나 이런 데 가서 이제 도움을 받곤 하지요. 근데 많은 분들이 사회성이라는 게 굉장히 우리가 살아가는데 중요하다라는 걸 알아도 직업 능력을 선택하는데 더 도움이 되는 능력 위주의 교육, 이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사회성이 아주 중요하다는 걸 알아도 이거를 뒷전으로 미루고 계속 능력만 강조하니까 이 불균형이 참 잘 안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이 일본에 대해서 아주 바삭하게 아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본 하면은 이제 오늘날 우리가 굉장히 경제적으로 따라잡기는 했어도 일본은 그 문화적으로 우리보다 조금 앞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길게는 한 세대, 짧게는 이제 몇 년 뒤에 일본에서 벌어진 일들을 우리가 많이 우리 한국 사회에서 그걸 재현하는 이런 경향을 보이는데, 일본에서도 한 몇십 년 전에 지금 현재 우리 한국 사회에서 한국 부모들이 지금 죽기 살기로 자녀를 엘리트로다가 만들려고 난리를 치잖아요. 일본도 몇십 년 전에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자녀 교육에 열중했던 이제 이 부모들이 지금은 80대가 다 되었고, 그 당시 20대였던 세대들은 이제 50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본 사회에서 5080 세대 때문에 큰 변화가 이룩됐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냐 이랬더니, 이제 부모들이 막 이게 엘리트 교육에만 치중해서 이 자녀들을 키웠는데, 얘네들이 딱 사회에 나와서 눈은 높은데 자기가 도전한 거에 한번 실패를 하면은 다시 도전할 엄두를 못 내고, 그렇다고 하향 조정해서 뭔가 일도 안 하고, 그리고 집에 웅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일본 말로 이제 히키코모리가 되고, 즉 캥거루 가족이 되어서 부모에게 의존해서 사는 식의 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20, 30년 지나서 50, 80 세대가 됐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심각한 문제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하면은, 부모가 80대가 이제 되니까 한 명 한 명 하나둘 죽는데, 죽으면 이제 사망 신고를 하고 장례를 치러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이 50 세대들이 부모가 죽었는데도 사망 신고를 안 하고 장례를 치르지 않고 이 시신을 그냥 은둔시켜두는 사태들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사망 신고를 하면은 연금이 안 나오니까 자기네들이 살 수가 없다는 얘기. 그래서 그 연금을 타먹을 목적으로 시신을 이제 그런 식으로 방치를 하게 되는 사태가 여기저기서 터지니까 그야말로 일본이 발칵 뒤집히는 일들이 벌어졌고, 자, 그러니까 이 정부에서도 자, 이거를 그냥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제 이 정부에서는 옛날에 이제 저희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체육 시간이 일주일에 끽해야 1시간 또는 2시간에 불과했어요. 그만큼 이제 학업, 이제 다른 그 능력에만 치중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일본 당국에서 젊은이들의 이 사회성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두 시간 하던 체육 시간을 의무적으로 매일 2시간씩 늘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영국에서는 더하다 그러더라고요. 영국에서는 한 3시간씩이래요. 매일.
그러니까 이 젊은 애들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의뢰의 바깥에서 팀 플레이를 하면서 뛰어놀고 하니까 자연히 활동성이 증가하고 이게 타협하고 양보하고 경쟁하고 또 이렇게 돕고 하는 것들이 이제 발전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일본 많은 부모들이 자녀가 특출나게 공부를 잘하면 밀어주지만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굳이 공부로 밀어붙이지 않고 그래, 응? 공부는 그렇다 치고 그래도 어쨌든 활동할 수 있는 사회성은 길러라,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얼마 전에 또 제가 어떤 80대 이제 어른을 만났는데 이분은 하여튼 집안이 괜찮았어요, 옛날에도. 그리고 이분이 공부를 또 잘했고 그래서 좋은 학교를 나오고 또 남들이 알아봐주는 그런 기관에서 고위직으로 이제 일을 하시다가 퇴임한 분인데 이 양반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느냐 하면은 자기가 그 머리가 받쳐주고 또 부모님이 적당하게 또 경제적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한 세상 무탈하게 산 거는 같다. 무탈하게 산 거는 같지만 이 자기가 이렇게 지난 날을 돌아봤을 때 이게 뭔가 하는 그 회의 이런 게 좀 든다 그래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랬더니 뭐 하나 제대로 신나게 응? 기분 좋게 살다기보다는 늘 어떤 의무, 책무 또는 응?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아온 것 같다 이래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니 남들이 보일 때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응? 또 뭐 좋은 가문, 응? 또 지금도 정말 어엿하게 사는데 저런 양반이 저렇게 말씀하시면 다른 사람들은 어쩌란 말인가 이런 생각이 얼핏 들기도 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의 실제 생활을 보니까 어떠냐면 부인도 뭐 활동을 하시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부가 다 서로 각자 자기 일에 바빠서 이렇게 뭐 서로 아주 알콩달콩 산 것 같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부인하고의 관계도 뭐 그냥 밋밋하다 그럴까요? 서로 결례가 되지 않을 정도의, 지금도 물론 존댓말을 쓰는데 적당한 거리에서 예의를 지키는 그런 사이 같더라고요. 그리고 자녀가 셋이나 있는데 셋이 다 한 명은 영국, 두 명은 미국에서 각자 흩어져서 사니까 이 부모를 만나는 것도 여의치 않아 보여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을 때 잠시 한 2, 3일 서로 이렇게 만났다 헤어지는 게 전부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볼 때 연세 드셔서 혈육하고 자주 만나는 것도 복 중에 복인데 이 세 자녀 다 뚝뚝 떨어져 있으니까 썰렁해요. 또 이 양반의 이제 연배가 되니까 아는 사람도 한 명 한 명 병들어 누워 있거나 또는 돌아가셨거나 그러니까 썰렁하니까 이 두 부부가 그야말로 멀뚱멀뚱 그렇게 사는 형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 맞아. 응? 그냥 일이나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이 고위직 일이나 했지 뭐 신나게 재미있게 산 게 없으니까 저 양반이 이제 80대가 되어서 그런 은은하지만 그런 회한에 잠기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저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다시금 그래 그러면 잘 산다는 게 뭘까? 응? 뭘까 하는 거를 자꾸 이렇게 곱씹어 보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드는 생각이 그래 잘 산다라는 거 이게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뭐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응? 이런 게 아니다. 잘 산다라는 것은 정말 신바람 나게 사는 게 아닐까. 신바람 나게. 그러면 어쨌든 열정도 있어야 되고, 응? 또 자유로워야 되고, 응? 그리고 이게 무엇보다도 사람들하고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야 이게 무료하지 않고, 즉 외롭지 않게 사는 건데, 아무리 많은 것을 갖추었어도 이게 외로우면 이게 다 파이라는 얘기예요. 외로우면은 그게 뭐 시들시들해 보이지 좋을 게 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제 다시금 잘 산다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다. 다른 게 아니고 재미있게 신나게 외롭지 않게 사는 게 잘 사는 지름길이 아니냐. 그리고 이것의 토대는 사회성에 있다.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들을 만났을 때 조금 더 후하게, 조금 더 베푸는 식의 뭔가 이런 태도를, 응? 또 남을 존중하는 식의 또 싱검싱검 우스갯소리도 던질 줄 아는 이런 태도를 갖춰야 비로소 사람들이 이렇게 꼬이니까 여러분들 조금 더 미리미리 이런 것들을 준비해 두셨으면 합니다. 예.